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전세계 모든 내연기관의 DNA를 바꾸는 통큰 남자 아스티즈 홀딩스 대표 이재욱입니다. 자, 오늘은 자동차 종합검사소에 왔습니다. 자, 요 차량 봉고3입니다. 봉고3 81러에 7930입니다. 81러에 7930. 자, 오늘 왜 왔냐? 81러에 7930 이 봉고차, 이 차량 매연검사 불합격 판정받은 차입니다. 자, 오전에 에코원을 장착하고 지금 시간이 10시입니다. 10시. 아침 9시에 장착했습니다. 자, 매연 불합격 맞은 이 차량 오늘 어떻게 검사 결과가 나오는지 보기 위해서 자, 이렇게 자동차 검사소에 왔습니다. 자, 이 매연 불합격 맞은 이 차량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여러분 한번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. 자, 지금 봉고3 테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매연 검사를 지금 마쳤습니다. 자, 이 차가 지금 14년 된 차입니다. 14년 된 차가 매연이 분명히 나와야 되는데 매연이 안 나오니까 재차 검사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. 자, 매연 검사 끝났습니다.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. 다른 차의 3배 이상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모든 검사가 완료됐습니다. 자, 이제 검사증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받아서 어떤 결과치가 나왔는지 여러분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는 26만 410km 주행한 아주 오래된 차량입니다.
자, 그리고 자동차 검사한 날입니다. 2024년 12월 2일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 넘버 보시면 81러에 7930. 자, 이 차량이 최초 등록일이 2011년 12월 23일이고요. 자, 여기 매연 15%가 기준치인데 5% 나왔습니다. 장착한 지 이제 1시간 지났습니다. 오전 9시에 장착하고 지금 오후 10시 50분입니다. 자, 모든 장착 검사를 완료했는데요. 장착하자마자 바로 와가지고 오늘 검사 진행했더니 매연검사 15% 기준에 5% 그래서 합격 받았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게 바로 에코원의 기술력이고요. 여러분들이 정말 인정하실 수 있는 기술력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매연검사 불합격 받으신 분들은 무조건 에코원의 문을 한번 두들겨 봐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